주안의 만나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삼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조직적으로 성벽을 재건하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성벽 재건을 시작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성벽을 시찰합니다. 이때 약간의 방해가 있었지만 느헤미야는 곧바로 성벽 건축을 시행에 옮기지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 각 책임자를 세워 조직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삼 장에서는 북쪽 성벽 재건, 서쪽 성벽 재건, 남쪽 성벽 재건, 그리고 동쪽 성벽 재건의 순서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기록들의 성격을 보면 어, 이 성벽 건축이 단순한 건축, 그냥 성을 세우는 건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무너진 영적 정체성을 회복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삼 장에서는 건축 공사에 대한 보고가 아니라 성벽의 각 구역과 문, 그리고 작업을 맡은 사람들의 이름까지 세밀하게 기록을 하면서 이것이 무너진 영적 정체성들을 회복하는 백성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벽은요, 방어 시설, 시설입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할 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거룩한 공동체를 경계짓는 상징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죄의 세상과 구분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삶이 거룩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구별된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각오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삼 장에서는 성벽의 각 부분이 회복되는 과정들을 세세하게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이 일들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주신 마음을 따라서 이루어진 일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았죠. 즉 하나님께서는 이방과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던 자기 백성들이 이제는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속한 자의 모습들답게 살기를 원하셨고, 그것을 자기 백성들과 함께 이루어 나아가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을 위하여서 의지를 바라고 실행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죄악된 세상, 어떤 그러한 죄악된 영향력에서 성벽을 어, 세워서 그것과 구별되는 것이 우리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주축으로 한 이 사역은 느헤미야의 마음에서 시작을 하여서 공동체 전체의 연합과 협력의 내용으로 완성이 되어 갑니다.
성벽 재건에 참여한 사람들은 제사장, 귀족, 상인, 금장색, 그리고 향품 장사들까지 모두가 성벽의 각 부분들을 맡아서 수고하였습니다. 각자의 수고가 모여서 예루살렘 성벽 전체가 재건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들은 오늘날 교회 공동체가 가져야 하는 건강한 모습에 대한 본이 됩니다. 그렇지요. 에베소서에서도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각자가 각자의 은사에 따라서 다양한 또한 계층과 다양한 사회 구성원들이 이렇게 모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함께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에요. 교회는 몇몇 리더십 혹은 몇 사람들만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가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함으로 협력할 때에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성벽 재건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루었습니다. 물론 당시의 재건이 오늘날과 같이 뭐 건축 전문가들만 달려들어서 하는 그런 성격이 아니죠. 당시에도 계층이 있고 사회적 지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재건에 있어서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협력하여 헌신하고 순종하는 자세를 보입니다. 제사장들도 갔어요. 금장, 그 향품 파는 사람과 제사장이 한 자리에서 그냥 같이 이렇게 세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 우리들의 삶에서도 이 재건이 계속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요. 마찬가지이죠. 거룩을 위하여서 거룩한 영적인 그 삶, 영적 공동체의 모습들, 그 생활들을 위해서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이 재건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대신 해주겠지라고 하는 마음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라고 하는 그 마음 안에서 함께 협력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 삶의 거룩한 성벽들을 재건하여서 정말 주님 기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